파일을 바로 스텝이나 Parasolid 파일도 다 똑같아요. 여기서 바로 오픈을 하게 되면 네, 여기서 Parasolid가 이렇게 있죠. 있어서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케이 하고 오픈을 하게 되면 이 파일이 여기 assembly 파일로 잡혀요. 그래서 이후 진행하는데 안 됩니다. 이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그러면 이런 금형 제품 이동 이런 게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바로 오픈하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이 파일 있죠? 지금 뭐가 좀 계속 되고 있네요. 이게 잠깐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 new를 합니다. 일단 new를 해서 저 blank를 해서 new를 하고 모델링 모델링 한 거죠. Start modeling 한 겁니다. 그래서 모델링 하고 얘를 파이즈 file save as. 그 이름은 이제 좀 전에 했던 거기 보게 되면 저는 이제 여기다가 해놨는데, 예. New import 해볼게요. 이거 이름으로 어, 위치도 여기 컨트롤 C, 컨트롤 V 붙여넣기 하고요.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은 이 이름으로 new를 만들어야죠. 컨트롤 C 하고 under F underbar를 붙여넣기 이렇게. 새로운 파일을 만들어요. 만든 다음에 file import를 해야죠. Import Parasolid 스텝은 스텝 이걸로 하면 됩니다. Parasolid에서 이렇게. 그러면 이거는 이제 assembly로 생성이 된 게 아니고 여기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유는 잘 돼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, 오픈한 거죠. 오픈하게 되면 여기 assembly 파일이 이게 하위로 만들어져요. 그래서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항상 스텝이나 Parasolid는 다 이렇게 new 한 다음에 파일을 new 한 다음에 import 받아야 됩니다. 파일에서 import Parasolid 스텝으로 이렇게.